필요한 건 달걀. 이것도 이제 즐겨찾기 해놓고 계속 사십시오. 오늘은 약간 특별 버전입니다. 그리고 유튜브 보시는 분들한테, 또 트위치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면 요리하시는 분들한테는 달걀, 우유, 후추, 물론 후추는 지금 많이 있지만 요리하다 보면 또 금방 씁니다. 그래서 계속 사야 돼요. 후추, 고추, 드레싱, 이 5가지는 기본적으로 예고를 계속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달걀하고 우유하고 이제 후추, 고추, 드레싱은 그 요리에 많이 들어가는 재료인데 구하기가 힘들고, 이거를 제가 생산하는 것보다 사는 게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사면은 돈을 버는 아이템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템을 꼭 구매 예고를 늘 해주십시오.